맞죠? 네. 코너. 센터. 잘했죠? 알겠죠? 컨트롤. 코너. 오케이. 오케이. Ready. Fight!
라운드 원.
어이, 좋아.
그렇지, 파, 그렇지.
얼굴 움직여야지. 너무 좋다.
자, 좋다. 주먹이 더 좋다, 민철아.
어이, 좋다.
빡.
스텝 많이 줘야 돼. 스텝. 얼굴 너무 서 있다.
양심 조심.
주먹 더 때려. 주먹 더 내.
주먹. 머리 밀고. 그렇지.
앞에 봐야지.
그렇지, 돌려. 자, 오케이, 민철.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주먹. 주먹을.
계속 때려.
그렇지.
야, 개 잡았다, 개 잡았다.
넘어지면 안 돼.
움직여.
호흡하고 상대방 봐야지.
머리 받들.
다리 걸고 조심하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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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렇지, 뒤로.
오케이. 오케이, 바디 좋다. 오케이, 돌려내.
위아래로 그냥 뽑아내. 무릎, 무릎.
자, 다리 더 째야지, 다리 더 째. 다리 더 째라. 다리 째야지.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쭉 들어. 허리 세워.
다리 째야 돼.
문제 없으면 브레이크야.
어, submission 할 수 있으면 해야 돼.
허리 세워, 허리 세워. 완전 넘어가야 돼. 민철이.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계속, 계속.
뺐어. 겨드랑이, 머리, 머리, 머리.
Close, close. 자, 될 것 같으면 끝까지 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될 것 같으면 끝까지 해봐.
움직여. 피니시 시켜.
움직여, 움직여.
피니시 시켜.
머리
피니시 못 하면 스탠딩이야.
될 것 같으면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될 것 같으면.
계속 왼손으로 허벅지 밀어. 다리 세우고.
어.
계속 계속 세우고 있어. 왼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머리.
왼쪽으로 틀어야지, 몸을.
피니시 시켜.
머리 쪽으로.
스탠딩이야.
팔 밀어. 왼손으로 팔 밀어. 왼손.
그렇지.
자, 일어나, 일어나.
한 번 더. 그렇지. 겨드랑이 팔아 있지. 그냥 계속 계속 툭툭 때려.
그렇지.
순아야, 움직여야 돼.
눌러봐.
서 있다가 안 되지, 일어나야지.
그렇지.
다리 주지 말고.
자, 민철 천천히.
순아야, 목 빼야지, 이제 목 빼야지.
없으면 스탠딩이야. 움직여.
그렇지.
움직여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계속 움직여.
움직여 없으면 스탠딩이야.
움직여야 돼.
그렇지, 한 대씩 때려야 돼.
그렇지. 한 더 밀어.
움직여야 된다. 일어나.
그래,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움직여야 된다. 야, 목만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돼.
겨드랑이 왼손으로.
움직여 없으면 스탠딩이야.
왼손으로 한 대씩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겨드랑이 파. 왼손으로 겨드랑이 파. 왼손으로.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돼.
이십 초다, 민철.
움직여야 된다고.
툭툭 때려. 민철, 탑 탑 할 수 있어. 민철 머리 뺄 수 있어. 머리
머리 빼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민철.
감고 있으면 안 되지.
왼발 왼발 꽂고, 왼발 꽂고 한번 그라운드 한번 먼저 태클로 왼발
움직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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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집중하고, 집중하고.
계속 주먹 싸움해.
오케이. Ready. Fight.
라운드 투.
주먹 가야지 그래. 가야지. 주먹 가야지.
에이, 좋다. 계속 돌려대야지.
주먹 가야지. 그래 주먹 가야지.
상대방 몰고 들어와, 밀면 안 돼.
그래 주먹 여러 개 빨아봐봐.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주먹 주먹.
에이, 좋다. 계속 때려. 주먹 싸움해. 주먹 싸움해. 계속, 계속 주먹 싸움해. 계속해. 된다. 에이, 좋다. 계속 싸움해. 몰았다. 때려, 때려.
보면서 보면서 계속 계속 민철 끝까지
때려. 자, 바디 필해. 싸워라, 싸워라. 계속.
가슴 조심.
에이, 좋다.
민철아 끝까지 집중.
계속 움직여라.
주먹 가면 뭐 하라 했어? 헤드까지 해야지. 주먹 가면 헤드까지 해야지. 그렇지.
자, 다리 째야지, 다리 째야지. 넘어지면 안 돼.
뒤로 나와. 땡겨서 뒤로 나와.
그렇지.
다시 머리 이제 머리 세우면서 머리 상태만 컸죠. 머리 상태만 컸죠.
움직여라.
왼손 허리.
문제 없이 스탠딩이야.
그렇지.
움직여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순호야, 포기하지 마라.
못 일어난다. 상대 힘들어서.
문제 없이 스탠딩이야.
순호야, 오케이, 순호 끝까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다시.
돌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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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대.
겨드랑이 다 때려 넘겨 민철.
야, 왼손 겨드랑이 파. 왼손 겨드랑이.
다시 다시. 왼발.
왼손 겨드랑이. 오케이, 돌려대, 돌려대.
때려.
계속 싸워, 싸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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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가.
밑으로 가.
싸워, 싸워. 계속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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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밑으로 가야지.
계속 주먹 날려. 스텝 자세 잡고
한 번 땡긴다.
움직여라. 상대방 힘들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계속 돌려대. 야, 몰리지 마, 몰리지 마. 계속 싸워.
에이, 그렇지. 한 번 더.
계속 싸워.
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니키, 니키, 니키.
움직여라, 순호야.
가슴 조심해.
니키, 그래, 계속.
때려!
순호야.
때려! 때려!
계속. 민철 끝까지 힘내.
그래!
그렇지.
순호야.
그래!
계속. 안 돼.
때려!
끝까지, 끝까지.
스프롤, 스프롤, 스프롤. 엉덩이 빼, 엉덩이 빼, 엉덩이 빼. 다리, 다리, 다리 뒤로 빼.
눌러야 돼. 그래!
움직여야 된다. 순호야, 움직여.
그렇지. 때려.
때려! 눌러 때려!
순호야, 가만히 있어. 계속 맞는다.
때려 때려 때려! 미쳤다!
때려, 때려, 때려.
문제 없이 스탠딩이야.
그래 때려! 그냥 때려 그냥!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민철 계속 때려.
그냥 때려!
그렇지.
그렇지!
집중, 집중.
때려!
계속 때려. 안바 후에 안바.
계속 움직여봐.
안바 후에 안바. 돌아야지.
돌아 민철!
반대로. 그렇지.
제 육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심 임태식 십구 대 십구 드로우. 배심 이정수 십구 대 십구 드로우.
배심 신병관 이십 대 십구 블루. 자, 심판 배심 판정 두 명의 드로우가 나왔으므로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선언되겠습니다.
앞에 보시죠.